오늘도 안녕하세요. 정릉힐링테라피 친환경염색방입니다. 친환경 남여 머리염색 전문샵으로 정릉역 2번 출구에서 가깝습니다. 염색은 그다지 몸에 이롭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굳이 그냥 염색방 하려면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자연에서 얻은 고기능성 원료로 만들어진 정릉힐링테라피 친환경염색방 REX 샴푸입니다. 이 샴푸는 특허 기술인 MV 공법이 적용된 제품인데요. 이 MV 공법은 microvoltaic의 약자로 고농축 미네랄과 각종 성분의 에너지를 부여해 두피와 모발에 깊이 스며들도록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정릉힐링테라피 친환경염색방 REX 샴푸는 화학 계면활성제, 화학 방부제, 실리콘, 인공향료 등 인체에 유해한 성분을 전혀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사용 시 모공과 두피의 각질, 피지 등의 불순물을 깨끗하게 제거해주며 모발이 자라기 좋은 청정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또한 비타민, 아미노산, 미네랄 같은 필수 영양소가 모발의 손상된 부위에 작용하여 린스를 사용하지 않아도 부드러움과 힘있는 머릿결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정릉힐링테라피 친환경 염색방 샴푸는 사용 후에도 지속적으로 두피의 컨디션을 유지하여 모발이 더욱 풍성하고 건강하게 변하도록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하루 12회 사용하며 첫 샴푸로 노폐물을 제거한 후 두 번째 샴푸로 충분히 거품을 내고 3분간 기다린 후 헹궈줍니다. 린스는 따로 필요하지 않으며 두피와 모발의 상태가 심한 경우 저희 energizing 헤어 토닉과 함께 사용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자연에서 얻은 고기능성 샴푸의 혁신 REX 샴푸로 건강한 두피와 모발을 경험해보세요. 친환경 염색 서비스 및 제품 구매는 정릉힐링테라피 친환경 염색방으로 연락주세요. 전화는 02-987-8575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 카톡 추가는 thanks입니다. 자연 디톡 전문 브랜드 비채미 취급점입니다. 샵 정릉 피부관리 전신관리 및 왁싱도 합니다. 샵 정릉 힐링테라피 정릉 친환경 염색방은 예약제입니다. 정릉 힐링테라피 친환경 염색방에서는 수압 마사지기를 이용해서 1점 염색 후 잔여물 제거, 2점 두피 활력 회복, 3점 수압으로 두피 모낭충 제거, 4점 두피 모발 스케일링 서비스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두피 트러블 있으시거나 염색 잔여물을 깨끗이 제거 원하시면 한번 이용해보세요. 네이버 플레이스 헵스 네이버 맥석시 WW 예약 홈페이지 헵소 지데라피 컴퍼니 크 정릉에 오시면 정릉마실도 가보시고 정릉힐링테라피 친환경 염색방도 오셔서 힐링하고 가세요. 디톡 카페에서 자연 디톡 전문 브랜드 비채미로 두피 디톡, 탈모 관리, 두피 염색, 컬러 클리닉, 얼굴 디톡, 먹는 디톡도 체험해보세요. 또한 남, 여 친환경 염색 브랜드로 친환경 염색은 기본이고 모근 강화, 모발 윤기, 탈모 예방, 두피 개선, 두피 모발 케어 서비스를 해드립니다. 미네랄 99.9% 벤토나이트 사용하고 NO PPD 착색제, NO 암모니아, NO 인공향료, NO 파라벤 방부제, 천연친자 황색소를 사용합니다. 천연헤나도 가능합니다. 두피 스케일링 남, 여 모발 코팅 영양보습도 체험해보세요. 정릉힐링테라피 친환경염색방은 예약제입니다. 발건식, 아로마 관리 및 왁싱도 가능합니다. 생활단식도 있어서 자연 치유력 회복에 도 줄 수도 있습니다. 정릉힐링테라피 친환경염색방은 예약제입니다. 029878575. 카톡 예약은 thanks입니다. 사이트 예약은 예약 홈페이지 헵소 지테라피 컴퍼니 케어입니다. 코코 코코 염색을 하면서 디톡이 되는 염색방, 무턱대고 좋은 천연염색방, 전국 사업 희망하시는 분, 내 몸이 건강해지는 천연염색방, 홈케어 단지 천연염색방, 임산부하는 천연염색방, 천연염색방 사업본사, 천연염색 제품 구매, 천연염색방 사업, 천연염색방 서울, 비채미 미용실, 서울 비채미 미용실, 경주 비채미 미용실, 인천 비채미 미용실, 영종도 비채미 미용실, 운서역 비채미 미용실, 비채미 염색방, 비채미 천연염색방, 비채미 출장사업, 비채미 부산, 비채미 대구, 비채미 할인 쿠폰, 비채미 할인 쿠폰, 찾아가는 비채미 서비스, 함께 천연염색방 하실 분을 찾습니다. 적은 비용으로 큰 사업 하실 분들 연락주세요. 성분 검사를 했을 때 유해 물질이 없다고 나와 있고 특허와 보험 모두 가입되어 있습니다. 몸속에 있는 독소를 빼는 것으로 특허를 냈습니다. 머리에 색을 내면서 디톡이 됩니다. 네이버 플레이스 헵스 네이버 맥섹시 WW 정릉건강 휴식 피로회복 리프레시 스트레스 해소 건강관리 아로마관리 피부관리 정신건강 편안함 힐링 테라피 편안한 휴식은 정릉힐링테라피 친환경 염색방에서 잠시나마 힐링하고 가시면 좋겠습니다.